비즈니스의 새로운 판도를 여는 힘. 데이터. 성공의 문을 여는 사회정보연구원과 함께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에 참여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정보연구원의 약자, 저희 시리는 연구자와 에이아이의 지식 결합으로 창조된 신기술을 활용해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를 구축하겠다는 비전 아래 고객이 진심으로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이터 가공업체입니다. 저희 사회정보연구원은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된 시장조사 및 여론조사업과 연구개발 및 용역을 수행하는 전문가 집단으로 경영기획본부, 연구본부, 조사본부, 교육컨설팅본부, 전문기술본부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부서로 구성되어 앞서가는 비즈니스 혁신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아 나아가고 있습니다.
데이터 가공업체로서 사회정보연구원의 특별한 점은 무엇일까요?
저희 사회정보연구원은 데이터 사이언스, 아이티, 산업안전보건, 사회복지 및 사회학 등 사업 영역별로 경험이 풍부한 출중한 역량의 박사급 전문 인력과 자문위원이 협업체계를 구축하여 과제 전 과정을 철저히 감독하고 검토할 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 보유한 프로그램으로 데이터 가공, 정제 및 품질 관리를 거쳐 수요 기업의 요구에 맞는 고품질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회정보연구원은 인적자원협업을 통해 정책연구, 조사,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다양한 분야에서 최고의 솔루션을 고객에게 제공해왔습니다.
사회정보연구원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나요?
사회정보연구원은 우수한 인적자원과 인프라를 활용한 데이터 기반의 실증적 연구를 통해 고객 맞춤형 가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수요 기업이 신제품 개발, 서비스 개선 등 비즈니스 혁신을 필요로 할 경우 기업의 목표와 동태를 참고하여 기업의 보유 데이터나 공공 데이터를 바탕으로 탄탄한 기획을 수립해 고객 맞춤형 컨설팅 및 교육 서비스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고객 맞춤형 가공 서비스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사회정보연구원은 수요기업의 요청 사항에 따라 화면의 데이터 가공 서비스를 맞춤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수집 단계로 대면 면접 조사, 전화 조사, 온라인 조사 등의 방법이 활용됩니다. 사회정보연구원은 시니어급 전문가를 통해 조사를 관리하고 있으며 실사 준칙에 근거하여 철저히 교육한 조사 인력을 전국에 파견하고 있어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신뢰도 높은 대면 면접 조사가 가능합니다. 전화조사의 경우 오십 개 전화 회선을 가진 카티 시스템을 통해 설문조사, 조사 독려 등의 활동을 수행하고 있으며 자동으로 응답 결과를 저장해 체계적으로 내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성별, 연령, 지역 분포 등 기본적인 인구 통계학적 속성뿐만 아니라 각종 소비 성향에서도 모집단 대표성을 확보한 대규모의 패널 집단을 대상으로 온라인 조사를 진행하여 신뢰도 높은 설문 결과를 보장합니다. 이외에도 에스엔에스, 웹페이지 등에서 데이터 크롤링을 진행하고 이미지나 영상 등 다양한 형태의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수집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 가공 단계로 자료 코딩, 전처리, 정보 추출 또는 조합, tagging 및 labeling 작업 등을 진행합니다. 자료 입력 시엔 경력 이십 년 이상의 전문 펀처가 자료를 입력하고 자체 입력 검사 프로그램을 활용해 입력 오류를 최소화합니다. 데이터 전처리 과정은 dataset 확인, 결측값, 이상값 처리, feature engineering 순으로 진행되며 조사표와 전처리 과정, 수요기업의 요구에 따라 tagging 및 labeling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후 분석 및 처리에 적합한 형태로 변환된 데이터들은 수요기업의 요구나 필요에 따라 기초 통계 분석부터 심층 통계 분석까지 다양한 분석 시행에 활용됩니다. 세 번째는 결과 도출 및 시각화 단계로 고객이 원하는 세부 데이터를 산출하여 고객이 이해하기 쉬운 표나 그래프 등의 인포그래픽 형태로 결과를 요약 제공합니다. 마지막은 데이터 활용 단계로 수요 기업은 신제품 개발, 서비스 개선 등 과제에 필요한 기초 자료를 제공받아 마케팅 정보 혹은 정책 자료 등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저희 사회정보연구원은 이처럼 탄탄한 기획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신뢰도 높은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수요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목표로 수요기업과 함께 나아갑니다. 저희는 사업이 완료된 이후에도 수요기업이 서비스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고객과의 협의하에 유지보수 및 후속 지원에 관한 체계를 마련해두고 있습니다. 하자 혹은 보수 작업 발생을 대비하여 비상 연락망을 구축해두고 있으며 이는 하자 보수 전담 인력에게 이관됨으로써 일관적인 지원 체계를 유지합니다. 또한 데이터 가공 프로세스와 데이터베이스 관리의 기술적, 환경적 측면을 이해하고 있는 유지보수 책임자를 지정하여 업무를 맡기고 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사회정보연구원의 데이터 가공 서비스 덕분에 골머리 앓던 문제를 해결하고 기업 성공에 한 발 더 다가갔어요.
비만 내리면 매출도 같이 폭락하는 B호텔. 어떻게 하면 경쟁사 A호텔처럼 경영을 안정화시킬 수 있을까요?
사회정보연구원이 날씨, 요일, 시간에 따라 호텔 투숙률을 분석해 매출 증대를 위한 새로운 경영 전략의 기초 자료를 전달해드려요.
사회정보연구원이 제안한 날씨별 맞춤 전략으로 가격 경쟁력과 고객 응대력이 좋아지고 매출이 수직 상승했어요.
매일 일정한 시간으로 근무하는 우리 직원들. 왜 날이 갈수록 업무 효율성이 떨어질까요?
사회정보연구원이 효율적인 업무 시간대를 분석하여 근로시간을 제한해드려요.
사회정보연구원이 제안한 유연근무제를 도입한 뒤로 직원들의 업무 효율성이 증가하고 타 기업 대비 차별성이 강화됐어요.
데이터 바우처 사업은 협의 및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나요?
일 차 미팅 과정에서는 현재 기업의 문제를 파악하고 목표를 상정합니다. 또한 보유 데이터 여부와 구조를 파악해 사회정보연구원이 데이터 바우처 사업을 설명해드려요. 이후 수요 기업은 당사의 일반 현황이나 수행 인력 등의 내용을 서류로 작성하고 사회정보연구원은 일 차 미팅 내용을 토대로 사업 수행 계획서 및 발표 자료를 작성합니다. 이 차 미팅에서는 사회정보연구원이 작성한 사업 수행 계획서와 발표 자료를 점검하고 피드백에 따라 내용을 수정하여 이 내용이 통과될 경우 최종 합격하게 됩니다. 학술연구 용역 인건비의 경우 이천이십일 년 기준 화면과 같이 책정되며 데이터 가공 비용의 경우 인력의 담당 업무, 투입 개월, 투입률 등에 따라 계산됩니다. 이상 사회정보연구원 실의에 관해 궁금한 점이나 데이터 가공 서비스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검색창에 사회정보연구원을 검색하시거나 화면 속 연락처로 문의주세요. 친절한 전문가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